이공이사 LCK 스프링 패자조 경기 T1과 디플러스 기아의 경기가 있었습니다. 지난 경기 영 대 삼 패배에 충격이 있었던 T1, 오늘 경기는 다양한 조합 챔피언들을 보여주면서 삼 대 영 완승으로 최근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줬던 디플러스 기아를 물리치며 결승 진출전에서 다시 한화생명을 만나게 됐습니다. 우선 오늘 경기에서 이 세트에 탑베인이 나왔는데요. 솔랭 비상을 외칠 정도로 정말 놀라운 픽이었는데 제우스의 활약이 대단했습니다.
예, 그러면 그러면 또 예, 똑같은 숫자 아니야.
아지르 보였다.
똑같은. 예, 그러면 들어가고.
네, 그러면 그리고 한타에서 아 역으로 근데 노틸러스 노틸러스가 한 명 잡고 옷 갈아입고 베인 대
예, 아, 켈린이 두 번 떴고요. 베인진이 일단
이 다음에 봐야 돼요.
제리
베인이 때리고 있고,
네,
루시도 밀어내고 루시 다시 빠져요.
네, 베인이 때리면서 이 다음 것까지.
안 뺐고, 아, 쇼메이커는
그리고 진짜의 전투력도 빛이 나고요.
그렇습니다. 베인이 두 개 먹었습니다.
네.
받아먹기?
사실 유리한 T1 입장에서 강타 싸움 하기 싫거든요.
예. 그럼 상대가
오히려 불리한 디플러스 기아가 여기서 이득을 보고 싶은
그리고 세주아니가 리필해서 와요.
예.
네. 그래서 그러면 세주를 잡자.
그러면 그러면 우리도 빠져 반대쪽. 예. 세주를 아, 세주가 더 맞아주면서
세주를 잡자. 근데 세주가
네, 산테가 위쪽으로 당겨서 진짜오를 따로 잡았죠.
근데 위쪽 어 일단은 진짜 어 그러면서 베인이 베인이 때리며
제우스가
또
베인이 때리며 베인이
그렇죠.
또 또.
퍽, 퍽, 와, 짬, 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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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뒤로,
때리며 엄청 세거든요.
오.
네.
와, 장거리 디펜스.
근데 문제는 그 다음
옆구리, 옆구리 잡아, 옆구리
안 끝났다.
셀라가
잡아.
아, 그러면서 에이밍이 같이 응대를 하긴 하는데 안 돼.
네, 나도.
삼 세트에는 두 팀 다 강력한 조합으로 대적했는데요. 특히 페이커의 아지르가 엄청난 활약을 해줄까 기대했습니다. 페이커는 역시나 활약해줬고 결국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삼 세트 한타 활약상 보시죠.
그러면서 이제 아지르 아지르는 뭐 크던 대로 그냥 잘 크고 트페는 성장을 복구하고 이각을 계속 보는 거라서 어떻게든 꺼 꺼내야
예.
여기는
화살, 예, 자, 뒤태,
되는데 예, 어? 어?
어 이거 신중하게 어 이러면 일단 쇼메이커 쪽 쇼메이커 쪽 어 이러면
아지르, 네, 턱, 밀어내기, 쇼메이커 죽었어요.
한 방에 잡았죠 이거?
그렇죠.
네.
그리고 트페가 못 와요.
어,
트페가 못 와요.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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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탑부터 한번 때려보고
그러니까요.
네.
아, 네, 웨이브를 싹 지워버리고 아직까지 타고 있는 상태.
너네는 포위됐다.
오 대 사.
추앙하라.
예, 타워 이거 무한, 무한정 아니거든요.
너네 포위됐다.
그러면 막아!
추앙하라. 네.
막아봐! 막아봐!
너네 포위됐다.
포위가 맞나요? 막아봐! 그래도, 야, 켈리니, 켈리니, 켈리니.
섬멸하라. 네, 그래서
아, 못 가게 보면 죽을
한번 살리고
그걸 쪼여라.
겁니다.
뽀삐가 날리고
마지막 기회요.
섬멸하라.
아지르가 넘기고
와! 에이밍!
이거는 오 대 사 싸움.
에이, 어, 에이밍, 아직, 아, 에이밍이
어, 그래서
구마유시 일단 잡았어요.
최대한 비비고. 예.
그리고 여기서라도 무조건 이득 봐야 돼요.
그렇습니다. 꽤 많이 잡았어요. 또 잡고.
죽음 모자까지 나오고 나면
어?
예, 잡아 달려들었는데요.
어? 한번 달라붙으면서 살짝.
예, 도망간다, 도망간다.
오.
난 리신, 화살.
아, 근데 이제는 이제는 까지?
어,
예.
이러면 위를 뚫자.
어, 위쪽 위쪽 트페 쪽 돌파. 네.
어? 스페를 바로 터뜨리게 됐고 리신 교환 일단.
근데 그 다음은요. 그 다음은
여기서 아지르가 찌르며.
그렇죠. 아, 안녕 잡고.
예, 그리고 위에서도 애쉬가 때렸을 때 도망가기가 어렵고.
예.
보고 있다, 다 보고 있다. 다 보고 있다.
다시 미드로 환승.
쏙쏙. 예.
자, 반피 정도 뽑았고요.
그러면 그러면 다시 또 드래곤 쪽.
예.
그리고 트페가 뒤를 막고 뽀삐가 앞을 막고 골드카드가 착착 터지고 살살살 치면서 아지르 드리프트.
어, 어, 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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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렐. 세 한번 뿌리면서 어, 우리가 안쪽으로
아지르 빠지고. 자, 용달
어 그냥
오너를 오너를 노리자.
오늘을 오늘을 뛰면
오 오너가 먹었어요.
근데 이거는 오너가 먹었고 어, 지금 너무 아픈데요?
그리고 탈출.
예, 이제 빼야 되는 거 아니겠죠?
이거 디피에스가 아픈데 어
아 이거
아, 두 개 다 물렸어요.
그래도 아,
두 개 빨리 도망가야 돼.
아 적대적인 수
포위됐다.
예, 나를 버려.
그리고 아지르가 뒤에서 나와요.
대각하라. 뒤에서
뒤에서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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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메이커 혼자 살, 와, 혼자 살았습니다. 쇼메이커 떨어지나요? 쇼메이커 땡이야. 에이스 T one.
마지막 인터뷰도 있었는데요.
우승한 거는 사실 팀원들이 잘 이끌어줬기 때문에 그렇게 이길 수 있었다고
페이커 선수는 자신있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승할 것 같아요.
네. 자, 이제 결승을 향해서 마지막 관문에서 한화생명과 재대결을 펼치게 됩니다. 어떻게 예상하고 계신가요?
어, 저는 사실 뭔가 어제 자, 자기 전에 조금 뭔가 우승할 것 같다는 생각이 갑자기 들어가지고 한화전에서 꼭 복수하고 다음 우승까지 노리는 모습 보여드려서 좀 어, 많은 팬분들께 영감 드리고 싶습니다.
와, 팬분들께서 너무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케리아 선수도 자신감을 내비쳤는데요.
음, 일단 상혁이 형이 말하면은 상혁이 형이 이제 롤에 대해서 얘기하는 건 백 번 중에 백 번 맞기 때문에 이제 방금 우승한다 했, 우승할 것 같다 했으니까 이제 옆에서 같이 우승할 수 있게 네, 최선을 죽기 살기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와, 죽기 살기로 열심히 하겠다.
감사합니다.